자, 페이지 212 예제 10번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 최대값, 최소값 문제야. 최대값, 최소값 문제는 그래프를 조금 구체적으로 뭐 되게 뭐 세세한 건 아니지만은 그래도 어느 정도 정보를 얻을 수 있을 정도로 그래프를 그려줘야지 우리가 최대값, 최소값을 우리가 알 수 있단 말이야. 자, 항상 함수에 선생님 수업 시간에도 얘기했지만 최대 최소값은 자, y값, 다른 말로 함수값을 얘기하는 거야. 함수값. 함수값이 뭐야? X가 뭐뭐일 때 y값을 우리가 함수값이라고 하잖아. 이 함수값이 가장 큰 값과 가장 작은 값을 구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된단 말이야. 이게 되게 중요하지. 쉬운데 중요해. 그리고 너희들이 잘 기억을 못해. 특히 이렇게 제한된 범위가 있는 거에서 아, 어떻게 구하지라고 너희들이 고민을 많이 하고 어려워한단 말이야. 자, 일단은 그래프를 그려야 되는데, 자, 요거를 우리가 마찬가지로 우리가 표준형이라고 하는 걸로 바꿔줘야 되겠지. 표준형 구한 방법은 어제 천 선생님이 설명을 했을 거야. 동영상 참고하도록 하고요. 이렇게 이제 써주시면 돼. 이렇게 뭐 약분되면 1 이렇게 되겠지. 자, 정리된 걸 써주면, 자, 여기까지 이제 표준형을 이제 그릴 수 있었고, 자, 이거를 좌표 평면 위에 그래프로 그려보도록 할게. 자, 여기서 점근선 x는 마이너스 2, y는 1. 자, 이 정도는 이제 능숙하게 할 줄 알아야겠지. 자, x에다 마이너스 2 찍고 y 1 이렇게 점근선 그리고 이렇게 그리고, 자, 여기가 이제 분모가 마이너스 3이니까 음수니까 항상 얘기하지. 요 십자가를 기준으로 음수니까 여기하고 여기에 그려질 거다. 자, 그려주면 점근선에 닿지 않게 이런 식으로 또, 자, 또 중요한 게 있죠, 여기. 자, x 이제 이쪽으로 이렇게 이제 뭐 이제 여기 그려질 건데, 이제 x절편, y절편을 우리가 좀 구해야 돼. 자, x절편 먼저 구해볼게. Y에다 0 대입하면 최초의 식에 대입하라 그랬지. 아, 이게 0 돼야 되는구나. 그래서 x는 1. 아, 얘는 1 지나는구나. 여기 1, 조금 이따 1 지날 거고, 자, 이번에는 y절편 x에다 0 대입하면 마이너스 2분의 1, 뭐 대충 여기 마이너스 2분의 1 찍고, 자, 요렇게 지난다고 생각하시면 된다 이거야. 이렇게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제한된 범위가 있잖아. 제한된 범위. 자, 마이너스 1부터 1까지야. 자, 마이너스 1은 대충 여기 있을 거고, 뭐 1은 여기 있네. 자, 여기하고 선생님 빨간 줄로 이렇게 쭉쭉 그었잖아. 자, 여기하고 여기에서 요 사이에 있는 범위에 있는 그래프만 보는 거야. 자, 사이에 있는 범위. 자, 빨간색으로 덧칠하고 있어. 요 빨간색 곡선 있지? 자, 지금 요거에서 가장 큰 값과 가장 작은 값, 가장 큰 값의 y좌표, 가장 높은 쪽에 있는 y좌표, 여기가 뭐야? y값이 뭐야? 0이잖아, 여긴. 아까 여기 1,0이잖아, 여기 좌표가. 자, 그리고 가장 낮은 부분, y값이 가장 낮은 부분, 요 부분은 x값이 마이너스 1일 때 y값을 찾으면 된다 이거야. X값이 마이너스 1이라 그랬으니까 x값 마이너스 1을 어디다 또 대입하냐면은 우리 최초의 식에 여기다가 x에다 마이너스 1 대입하면 된다 이거야. 정리하면 아, 여기가 마이너스 2구나. 여기 좌표가 마이너스 2구나. y좌표가 마이너스 2구나. 자, 이제 됐어. 최대값 0, 최소값 마이너스 2. 자, 최대값과 최소값의 합은 마이너스 2.